질투의 경계, 가해자의 가족이 저지른 범죄, 시뮬레이션 게임 설명서. 목표 질투는 죄가 아니다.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면 범죄다. 이 게임은 질투에 빠진 가해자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통해 그들의 기괴한 자리매김을 이해하고 조롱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플레이어는 피해자로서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관찰하고 그들이 얼마나 찌질한지를 몸소 체험해야 합니다. 게임 설정. 일. 장소 당신의 평화로운 일상. 주택가, 카페, 공원 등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배경. 이. 가해자 캐릭터. 집착형 연인, 질투형 친구, 변태적인 목격자 등으로 각기 다른 특성을 가진 엔피씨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소음과 속삭임을 통해 당신을 괴롭히며 기괴한 방식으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게임 진행. 일. 속삭임. 당신 주변에서 누군가가 가벼운 속삭임으로 당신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아, 저게 진짜 질투 아니야 라고 말하며 반전된 찌질한 시선으로 당신을 째려보는 엔피씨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혼자 있을 때조차 당신을 거리에서 쳐다봅니다. 이 일상대화에 끼워넣기. 카페에 앉으면 뒤 테이블에서 이들은 노골적인 질투에 관한 대화를 시작합니다. 그 사람 이렇게도 좋을 수 있지만 나한텐 소중한 존재야. 과장된 연기로 나누는 대화 속에서 이들의 정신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삼. 멀리서 외치기. 산책 중 갑자기 나와의 거리가 먼 곳에서 나타난 가해자가 딱히 그 사람은 너한테 관심이 없어 라고 외칩니다. 그들의 커다란 괴상한 반응을 보면서 피해자는 유머의 기회를 얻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불행한 존재들일 뿐입니다. 사. 공사장 인부 방식을 활용한 괴롭힘. 하루 종일 시끄러운 공사 소음이 사라지지 않더니 공사장 인부가 당신에게 다가와 말합니다. 당신 집도 저렇게 시끄럽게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해? 비웃음을 자아내는 그들의 염증을 느끼며 원치 않는 관심은 또 다른 배신의 아이콘처럼 다가옵니다. 오토바이 배달부 방식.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